유튜브 구독자분들의 집 보시는 어떤 안목을 높여드린 집이 바로 이 집입니다. 냉장고가 3칸도 아니고 무려 4칸까지 설치가 가능한데 선착순 20세대에 한정해서 드릴게요. 다용도실로 들어오시면요, 세탁기 건조기도 따로따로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더는 설명을 안 드릴게요. 깔끔한 인테리어의 욕실을 찾으시면 바로 이 집이 one pick. 앞으로 마스터룸, 안방은요 이런 식으로 꾸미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그리고 행거까지도 알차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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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깊이 넣어주세요. 우리 집과 다른 집의 완전히 다른 점, 바로 이 미니 테라스. 과연 이게 미니 테라스일까요? 5평 정도 되는 아주 큰 왕테라스, 폴딩 도어로 열고 쓰실 수 있는 왕테라스, 전기도 수도도 모두 쓰실 수 있는 곳. 전세대 이렇게 지하주차장을 보유한 그런 신축 빌라들이 드물죠. 타운하우스도 빌라도 오피스텔도 아파트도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요. 아파트처럼 도전했습니다. 세대별로 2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전세대 지하주차장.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파주 금촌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빌라 같지 않은 빌라, 지하주차장 전세대 200%씩 충족하는 그런 빌라, 실내마다 모든 기준층마다도 다 이렇게 실내 테라스가 있는 그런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전에 촬영을 했더니 구독자님들이 조회수가 정말 폭발했어요. 정말 많이 좋아하시는 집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좀 높은 전실 공간 그리고 실내에서도 좀 높은 공간들 위주로 큰 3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실에 전체 신발장이 가득가득 채워져 있는데 신발장 공간도 워낙 길기도 하고요. 전실 공간 자체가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집에는요, 이 공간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가치를 많이 둔 공간이 바로 이 공간 되겠습니다. 실내 테라스 공간인데요. 5평 정도 충분히 나오고요. 지금은 인조잔디로 한번 꾸며봤는데요. 잔디 없이 그냥 이렇게 맨 바닥에다가 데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놓고 쓰셔도 좋겠고요. 데크 쓰셔도 다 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늑하게 한적한 테라스 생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으니까 개폐가 가능해요. 열고 닫고 환기도 가능하고요. 날씨 좋을 때 쫙 열어놓으시고 빨래 말리셔도 좋겠고요. 차 한잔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촬영하기 전에 먼저 차 한잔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내가 또 보통 커야죠. 자, 전실에서요, 이렇게 수납 공간, 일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너무 요긴하지 않나요? 빌라 이사 오실 때 잔짐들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 많으신데요. 저런 공간에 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실내 테라스 공간마저도요, 선반들을 꾸며 놓으셔서 캠핑 짐이라던가 모두 다 잔짐들 넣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요, 큰 3룸이 있는데 안방부터 먼저 보실게요. 안방 규격 상당히 크죠? 자, 처음 계약하시는 선착순의 20분에 한해서는요, 안방에 이렇게 멋들어진 장까지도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그리고 깔끔한 실내 스타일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맞고요. 여기 들어오시면요, 시스템 행거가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붙박이장 따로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욕실도 깔끔해요. 자, 이런 선반 그런 공간들도 다 이렇게 페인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변기 그리고 샤워실, 그 저 천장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따로 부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도 없죠. 자, 이번에는요, 제가 건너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 크기가 상당히 크다니까요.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침대를 벽에다 붙여놓고 나서도 침대, 책상, 옷장 모두 다 설치가 가능한 곳이 어디 있어요? 자, 여기는요, 이중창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요. KCC 브랜드로 넣어드렸어요. 이번엔 나와서 제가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안 들어간 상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 욕조는 없지만 샤워실 충분히 보이죠? 아까 안방 욕실에서 보셨던 딱 그 시스템 되겠습니다. 변기 공간, 그리고 세면대 공간. 얼마나 깔끔한지 모르겠어요. 이런 인테리어 보시면요, 다른 집 욕실이 눈에 안 차요. 성에 안 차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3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번 방도 2번 방에 못지않은 큰 크기를 자랑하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어떤 동호실을 가더라도 이렇게 창문만 열어놓으면 환기가 슉슉 잘 되네요. 요즘 기온이 많이 뜨겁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많이 안 부는데 파주에서 바람이 잘 부는 지역, 통풍이 잘 되는 지역으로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저 지금 거실에 와봤는데요. 거실은 와, 진짜 환하네요. 넓고 쾌적하고 밝고 이런 집이 신축 빌라계에서는 거의 없었어요. 전무후무했어요. 그래서 이 집이 지어지자마자 정말 열성 팬들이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리고 입주도 많이 하셨고 계약도 많이 하셨고요. 벌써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50% 이상 다 계약이 되었고 입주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자, 넓은 거실에다가 베란다 샤시가 들어가 있으니까 더 좋아요. 자, 여기는 지금 남향 기준이라서 좀 뜨겁지 않습니까? 이렇게 창을 두 개로 딱 겹쳐 놓으니까요, 이 필름 반사 코팅 필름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조금 더 서늘하게 연출이 되고요. 이렇게 예쁜 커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마그네틱 조명으로 예쁘게 깔끔하게 조명도 마감이 되었고요. 에어컨은 LG, 그리고 힘펠 전열 교환기, 공기 막교환 장치가 다 되어 있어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건너가서 보여드릴 때 저는 이 공간이 참 좋거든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호실의 이 건너편 공간은요, 이렇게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숲이 보입니다. 지금은 아래층, 저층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상층부로 올라갈수록 전망이 트여 있어서 전망 맛집이에요. 건너편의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방은요, 여기 보시다시피 디스플레이는 6인용 식탁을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 보통 이렇게 T자형 모양으로 붙이시기도 하고요, 일자형으로 쓰시기도 하고 원형 식탁을 쓰시기도 하고 다양한 용도의 식탁을 쓰시더라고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집은 다른 공간들도 많이 크긴 하지만 거실하고 주방이 꽤 많이 커요. 제 뒤편에 있는 이 냉장고 모두 4칸이 들어가 있는데요. 선착순 20분에 한해서는요, 이 옵션도 모두 다 드릴 거예요.
아일랜드 테이블도 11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식탁 안 쓰시고 이쪽에다가 조금 높은 의자를 쓰시면서 식사를 하셔도 괜찮아요. 조리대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아래쪽에 전체 수납장 그리고 밥솥, 광파오븐 렌지 넣는 공간 있습니다. 주방은 옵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싶었는데요. 우선 상하부장이 빼곡하게 가득 들어있고요. 여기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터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꽤 큰 제품, 그리고 여기 건조대도 있습니다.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는데 보통 식기세척기는 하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당겨서 문을 낮추는 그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많이 굽혀야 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두시면 됩니다. 버튼만 열어두시면은요, 이렇게 자동으로 열려요. 제가 성질이 급해서 당겨 봤습니다. 이번엔요, 제가 다용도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도요, 이렇게 깔끔하게 벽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는 물 쓰고 위쪽에서는 건식으로 쓰시면 되는데 세탁기, 건조기 이 제품들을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들은 옵션에 포함되지 않는데 보통 세탁기, 건조기를 위쪽으로 많이 쌓아놓고 쓰세요. 근데 양쪽으로 옆에 두고 쓰셔도 공간이 충분하고요. 여기는 수전 설치될 공간이고 여기 귀뚜라미 보일러까지 모두 있어요. 3룸 중에서 이런 집 찾기 어려운데 그래서 계약이 많이 되는 집이에요. 구독자님들, 오늘 저는요 어디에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냐면요, 서울이 아닙니다. 일산이 아닙니다. 일산 신도시 뒤편에 뭐가 있습니까? 파주 운정 신도시 있는데요. 운정 신도시 바로 근교에 파주 금촌역이 있어요. 그 금촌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숲세권 타운하우스 느낌의 아파트 주차장을 전량 보유하고 있는 그런 큰 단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독주택하고 타운하우스와는 비교가 안 되는 게 분양가가 절반 이하니까요. 너무 싸게 분양을 하는 집입니다. 아파트를 비교를 해보자면요, 아파트보다도 훨씬 더 싸니까요. 그렇지만 아파트의 장점은 벤치마킹을 했어요. 지하주차장 200% 갖췄고요. 빌라랑도 비교가 안 돼요. 빌라는요, 이런 세련된 인테리어의 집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혁신적인 인테리어로 인기가 많은 집이 바로 여기예요. 자, 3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추후에 공사가 되는 타입은요, 4룸 타입도 있으니까 여러 타입 놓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별로, 전망별로, 층별로 금액들이 좀 상이하기 때문에요. 나오셔서 마음에 드시는 호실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근의 초등학교 도보로 갈 수 있어요. 중고등학교 모두 마을버스로 통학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금촌역까지 도보로 가기보다는요, 마을버스나 자차로 가시면은 금방 도착합니다. 기준층 가격 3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실입주금은요, 생애 최초 이 집 취득하시는 분들 무주택자 기준으로 1,000만 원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조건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한 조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벌써 에이스 세대들 50% 이상이 계약이 완판이 되었습니다. 빨리 나오셔서 더 마음에 드시는 호실들 낙점하셨으면 좋겠어요. 선점하세요.